토마스 칼라일, 여러분 잘 아실 거예요. 이분이 이런 유명한 말을 했습니다. 목적이 없는 사람은 키 없는 개와 같다. 한낱 떠돌이요 아무것도 아닌 인간이라고 부를 수 없는 사람이다. 목적 없이 아무런 목표 없이 산다는 것은 그것은 사실 사람이 사는 것이 아니다라는 그런 이야기죠. 우리 인생의 목적, 목표는 그만큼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어쩌다가 보니까 우리가 잘 먹고 잘 살고 이렇게 부여를 누리고 있지만은 과거에 우리 부모님들은 어려서는 잘 먹고 잘 살고 자동차 가지는 것, 집 가지는 게 우리의 꿈이었거든요. 그러다 어느 순간인가 우리가 이제 그런 꿈들을 상실해버리고 그냥 먹고 사는 문제 해결됐으니까 뭐 웬만하면 자동차 있고 집 있잖아요. 그런데 그것이 우리를 만족하게 해주지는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독수리를 날아오르게 하는 것은 커다란 날개이지만은 저 독수리 날개만 가지고 날아오르는 것이 아닙니다. 독수리에게 필요한 것, 그것은 바람입니다. 독수리는 바람이 불어야지 그 날개를 이용해서 높이 날아올라갑니다. 독수리에게 바람은 필요한 것이죠. 자, 우리 베트남에서 가장 많이 볼 수 있는 건 뭐죠? 오토바이. 오토바이에 필요한 건 뭐예요? 휘발유입니다. 요즘에 휘발유 기름값 올라가가지고 고민이 많지만 오토바이 그 자체로만 가지고는 갈 수 없어요. 아무리 좋은 엔진, 아무리 비싼 오토바이여도 휘발유 없으면 가지 못해요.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공부 많이 해야 되지만 외모가 예뻐야 되지만 멋있어야 되지만은 그것만 가지고 성공할 수 없어요. 또 다른 어떤 무엇이 있어야 됩니다. 우리를 살게 하는 것, 우리 기업을 성공하게 하는 것, 내 인생을 성공하게 하는 것, 그 무엇이 있어야 됩니다. 뭘까요? 요트는 바람을 타고 가는 것입니다. 저 배가 아무리 비싸고 좋아도 스스로 갈 수가 없어요. 바람이 불어야만 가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앞으로 가고 어떤 목적을 향해서 가고 성공을 향해서 가려면은 그 어떤 것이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그게 뭔 줄 아세요? 사람을 행복하게 하는 것. 어떤 사람들은 좋은 집이어야 된다, 건강해야 된다, 명예가 있어야 된다, 돈이 있어야 된다, 여행을 가면 행복할 거야, 자동차가 있어야 된다, 멋진 외모, 이게 행복할 거야. 아니야, 학위가 있어야 된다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사람을 행복하게 하지 못합니다. 어떤 자격증도 필요는 하지만은 그 자격증 자체가 우리의 행복을 보장해 주지는 못해요. 뭘까요? 저와 여러분을 행복하게 하는 것, 그게 뭘까요? 여기 있는 거 아니에요, 다.
사람을 행복하게 하는 것은 뭐예요? 꿈이에요. 꿈. 꿈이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의 꿈이 있습니까? 여러분의 꿈은 무엇입니까? 질문합니다. 비전. 무엇 때문에 사십니까? 무엇을 위해서 사십니까? 왜 사십니까? 라는 질문입니다. 아무런 생각 없이 살지 마시고 오늘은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진지하게 한번 내 삶의 목적, 내 꿈은 무엇인가 한번 생각해보고 고민하고 또 함께 하나님 말씀에서 어떤 방법 해답을 찾아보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건 우리 본문인 같이 읽었던 말씀인데요. 한 번 더 읽어보십시다. 묵시가 없으면 백성이 방자 행하거니와 율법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느니라. 아멘. 자, 다시 이 말씀을 킹제임스 버전 영어 성경으로 보시게 되면 이거 어렵지 않습니다. 이게 no vision, 비전이 없는 사람은 망한다. 인생을 괴롭게 살다가 결국은 망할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꿈이 없는 백성은 망한다. 비전. 이것은 개인의 욕망이나 야망하고 다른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이 비전은 계시, 하나님의 말씀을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에 우리의 목적이 되고 그 말씀이 우리의 인생을 이끌고 갈 때 우리는 행복하게 살 수 있는데 그게 없다면은 우리의 삶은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돼요? 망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냥 망하는 게 아니고 심히 괴로움 당하고 마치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나왔지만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하고 광야에서 열심히 40년 동안 방황하다 죽는 것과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꿈이 중요합니다. 다시 여러분에게 도전합니다. 여러분의 꿈이 무엇입니까? 이 비전이라고 하는 것은 계시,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성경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묵시가 없으면 백성이 방자 행하거니와 no vision, 비전이 없는 백성은 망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어떤 꿈, 어떤 비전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일까요? 우리의 사업의 비전은 무엇일까요? 우리 가정의, 우리 교회 공동체의 꿈, 비전은 무엇일까요? 혹은 내 개인으로 생각했을 때 나는 도대체 무엇을 위해서 사는가에 대해서 우리는 고민해야 합니다. 그래야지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우리의 기도가 명확해지고 우리의 삶이 단순 명료해져야만이 우리가 성공자의 반열에 들어가서 진짜 행복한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자, 우리 이사야서 59장 1절 그리고 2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자, 시작. 주님의 손이 짧아서 구원하지 못하시는 것도 아니고 주님의 귀가 어두워서 듣지 못하시는 것도 아니다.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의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의 죄 때문에 주님께서 너희에게서 얼굴을 돌리셔서 너희의 말을 듣지 않으실 뿐이다. 아멘. 이사야 선지자는 자기 백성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그렇게 믿는데, 지독하게 믿는데, 그들은 하나님 중독자들이었어요. 예배 중독자들이었어요. 그렇게 하나님을 믿는데 이스라엘 나라에 계속되는 국가의 어려움 앞에서 사람들이 이사야에게 와서 물어봅니다. 우리가 왜 하나님을 믿는데 이렇게 힘들게 고통을 당합니까? 왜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삶이 힘든 것입니까? 이사야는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에게 분명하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손이 짧아가지고 너희 이스라엘을, 너희를 구원하지 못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내가 귀가 둔해서 너희 기도를 듣지 않는 것도 아니다. 다만 너희의 죄가 내 귀를 가리우고 너희 죄가 있어서 나는 고개를 돌렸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혹시 우리가 잘못 이해하고 있는 죄가 있다면, 버리지 못하고 있는 죄가 있다면 그것을 하나님 앞에서 처리해야만이 우리는 그 다음 스텝을 기대할 수가 있습니다. 보세요. 이 죄의 결과가 어떤 결과를 가지고 왔는지. 이 죄는 하나님과의 단절을 가지고 왔어요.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했을 때 그들이 영적으로 죽고 그들은 하나님과 더 이상 만나서 교제할 수가 없었어요. 결국에 에덴 동산 축복의 땅에서 그는 추방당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과 단절이에요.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죄는 하나님과의 우리 관계를 갈라놓는, 단절시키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자, 이 하나님과 단절됐다는 것은 무엇인가? 비전. 하나님과의 단절이란 말은 하나님의 말씀, 이 하나님의 말씀을 잃어버린 거예요. 우리가 죄를 지으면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서 희미해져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서 역사할 수가 없어요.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지었을 때 하나님의 영이 그들을 떠났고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에게서 떠난 겁니다. 그래서 그들의 삶에 저주가 온 거죠. 말씀 없이 사는 게 저주예요. 하나님 없이 사는 게 저주예요. 그냥 막 사는 게 저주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 계시를 상실하면 안 됩니다.
보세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비전을 주십니다. 비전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거예요. 그런데요, 보세요. 야망은 내게서 밖으로 나가는 거예요. 비전과 야망을 착각하면 안 돼요. 사람들이 자기 야망을 하나님 주신 비전이라고 말하는데 비전은 외부에서 내게 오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오는 거예요. 그러면 그것을 내가 붙잡을 때 내 인생의 꿈이 되고 방향이 되는 것이죠. 야망은 내 안에서 밖으로 나가는 거예요. 보통 사람들이 이렇게 살죠. 그 야망을 위해서, 모든 것을 자랑하기 위해서. 그것은 우리를 행복하게 하지 못합니다. 살면서 끌려다니는 것 5가지가 있다고 그러죠. 첫 번째는 죄의식이에요. 이것은 수치감을 우리로 하여금 실패라고 하는 죄의식은 우리를 끊임없이 괴롭히는 거죠. 심리적으로. 두 번째, 어떤 일에 대한 원한과 분노, 이것에 끌려가는 사람이 있어요. 행복하지 않습니다. 성공할 수 없어요. 성공해도 불행해집니다. 두려움 때문에 사는 사람이 있어요. 그렇게 하지만 않으면 안 될 것 같아서 할 수 없어서 무서우니까 어떤 내리는 결정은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없어요. 돈에 끌려다니면은 돈의 노예가 됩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로부터 인정받고 싶은 욕구가 강한 사람이 있어요. 이것에 끌려다니면은요, 계속 끌려만 다니지 진정한 삶의 행복을 누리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오늘 이 메시지가 예배에 오신 분들에게 정말 좋은 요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드려야 될 기쁜 소식이 있어요. 이런 죄로 인해 절망감, 좌절, 실패의 아픔 때문에 혹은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되나 꿈이 없는 분들에게 우리들이 드려야 될 기쁜 소식이 있습니다. 그것은 첫 번째, 히브리서 9장 27절이에요. 읽어볼까요? 시작. 한번 죽는 것은 정해진 일이요, 그 뒤에는 심판이 있습니다. 이것은 죽음과 심판은 피할 수 없는 운명의 모든 사람들에게 주어진 운명이에요. 기껏해야 100년 사는 거예요. 기껏해야 100년 사는 겁니다. 그러면 죽으면은 그 다음에 심판이 있다고 성경은 말하죠. 이 상황 앞에서 우리들이 해야 될 일이 뭘까요? 결국은 죽게 되는데, 결국은 하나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되는데, 교회에 와서 이런 얘기를 드려야만이 우리 삶이 좀 더 단정해지고 좀 더 타이트해지고 불필요한 시간 낭비를 하지 않고 어떤 일에 집중해서 살 수 있습니다. 우리가 천년만년 사는 거 아니잖아요. 몇백 년 사는 것도 아니잖아요. 제가 베트남에 올 때 10년 계획하고 왔는데 벌써 6년 지났어요. 코로나 때문에 한 2년 버벅거리고 나니까.
예수가 해답입니다. 예수님은 바로 우리 모든 사람들, 저와 여러분의 유일한 구원자예요. 죄로부터의 구원, 사망으로부터의 구원, 그리고 인생의 어려움으로부터 우리를 구원해 주실 분은 바로 예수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이 땅에 보내신 선물이에요. 잘 아는 말씀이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구원하기 위해서 자기 독생자를 보내셨고, 예수님은 오셔서 우리의 그 모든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피 흘리시고 돌아가셨어요. 그때 흘리신 그 피로 말미암아 우리가 다 죄 사함을 받았습니다. 예수님은 다 이루었다라고 말씀하시고 이제 숨을 거두셨어요. 복음입니다. 읽어볼까요? 시작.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이게 성경에서 말하는 복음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 때문에 죽으시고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다. 그래서 예수께서 부활하셨기 때문에 이제 우리를 도우실 수 있고 지금도 우리 곁에서 저와 여러분을 도우시려고 보혜사로 와 계시는 것입니다. 바로 그 주님의 축복하심이 오늘 예배 오신 여러분 모두에게 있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자, 예수님. 요한복음 1장 12절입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나 그를 맞아들인 사람들, 곧 그 이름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특권을 주셨다. 자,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을 받아들인다라는 거예요. 내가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을 내 마음 안에 받아들이는 것. 그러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이고 놀라운 특권이죠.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돼야만 하나님 나를 도와줄 수 있고 복을 주실 수 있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의 삶에 부족한 것들을 주님이 끊임없이 공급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예수님을 마음에 받아들이지 않는 분, 아직도 자기가 죄인이라고 생각하시는 분, 아직도 구원자가 필요하신다면 예수님을 마음에 받아들이세요. 예수님이 내 마음에 오시면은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하나님의 도우심이 내 삶 가운데 있게 되는 것이죠. 이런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 자, 이제 삶의 원동력은 하나님으로부터 온다. 삶의 원동력은, 내 삶에 필요한 모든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오느냐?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하나님 말씀, 성경이 필요해요. 중요해요. 큐티하시고 매일매일 성경을 읽으시고 기회가 될 때마다 그 말씀을 여러분들이 읽으시게 되면 하나님으로부터 놀라운 축복들, 힘의 공급하심을 받게 될 것입니다. 여기 요한복음 1장 1절입니다. 읽어볼까요? 태초에 말씀이 계셨다. 그 말씀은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 그 말씀은 하나님이셨다. 여러분, 하나님의 도움을 받는다는 것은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도움을 얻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말씀을, 성경을 계속해서 묵상해야 됩니다. 성경을 계속해서 읽고 공부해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하나님의 도움을 우리가 힘입을 수 있습니다. 자, 말씀이신 예수님, 그 예수님이 내 삶의 주인이 되면은 우리의 삶에는 이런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시작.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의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다른 박질하여도 곤비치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치 아니하리로다. 하나님을 앙망하면, 하나님을 바라보면, 말씀이신 그분을 우리가 묵상하면 하나님으로부터 새로운 힘의 공급하심이 우리에게 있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내 삶의 주인이 되면은 첫째, 내 삶에 영혼의 평화가 있고, 두 번째, 다른 사람을 용서하기 시작하고, 세 번째, 기쁨, 그리고 감사, 찬양이 넘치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내 삶의 주인이 되시면, 그러나 내가 내 삶의 주인이 되면은 걱정, 불안, 염려, 걱정이 다 내 삶 가운데 떠나지 않습니다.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내 삶의 주인으로 예수님을 다시 받아들여야 됩니다. 예수님이 내 삶의 왕자의 자리에 오시면은 바로 평안, 용서, 기쁨, 감사, 찬양이 넘치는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바로 오늘 그분을 만나십시오. 그분은 여러분을 사랑하시고 저를 사랑하셔서 이 땅에 찾아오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분의 이름은 예수입니다. 여러분을 만나기 위해서 예수님은 이곳에 우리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보이지는 않지만 그분의 축복하심이 오늘 여러분과 그리고 저에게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다 같이 머리 숙여 기도하심으로 나를 미워해도 나는 사랑 앞에서 세상을.